별로네. 그 멘트 덜 익었습니다.
그, 여기 소주가 있나요? 그, 아니, 뭐, 다른 건 푸는데, 그 멘트만 좀. <laughs> 아우, 또 간드러지겠네.
아,
아, 저기,
아, 예, 예. 형님한테 가다가 약간 이제,
예?
형님 참 긴 줄 알고 딱 갔다가 바로 이제 우리,
아, 예, 아, 예.
어, 저 누나는 그 노래를 하려고 태어난 사람 같아요. 네.
아, 그,
아니면 이제 술 주, 술 소비량을 높이려고 태어나셨던 것 같아요. 예.
아,
대한민국에. 예. 그 감성, 이렇게, 이걸 들으면 지나간 막 생각들이 생각이 나요. 제가 좋아해 짝사랑했던 사람들도 막 생각나고.
어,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? 여자로? 아, 그럴 수도 있네요.
나비 누나요?
예.
아니, 그러니까 제가, 제가 이 노래를 들으면 이 공간을 저의 그 학창 시절로 옮겨놔요. 그런 능력. 이 듣는 사람의 감정을 가장 그때 생각하고 있는 그 시절을 옮겨놓는 약간 느낌. 그냥 단순한 음악 감상이 아니라. 그래서,
아니, 이게 진짜 프로잖아요.
네.
어, 그건 인정하니까.
그러니까 프로들이 노래는 잘해요. 프로들이 노래 다 잘하는데, 그런 거 말고, 그냥 뭐 이렇게 저를 이제 그 기억으로 약간 끌고 가는 그런 거 있잖아요.
아, 그렇죠.
약간 그런 목소리? 그런 프로의 톤인데, 그- 그렇게 안 하는 사, 그, 그런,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그런 능력을 가진,
음,
그,
그거는 이제 개인적인 감성이고, 또 틀릴 수 있잖아요.
아, 그렇죠. 네, 맞아요, 맞아요.
예. 저는 오늘이, 오늘이 제일 좋아요.
아,
여지껏, 여지껏 그런 건 못 느꼈는데,
어, 저기,
사모님. 너무 좋아.
이- 이런 자리 좋아하고 자주 만나는데, 오늘 또 좋은 거예요. 그 약간, 너, 외지에 와서도 약간 너 각성한 느낌이야.
뭘 의지요?
안 오는 사람은 없으니까.
타지에 와서 각성돼. 얘,
예. 어.